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일 부평편 촬영하고 있는데 이제 버스를 놓쳤습니다. 오늘은 가서 친구랑 예전에 놀았던 곳도 방문해 볼 거고, 저녁에는 밥을 먹은 다음에 술을 좀 마시면서 예전 이야기도 해보고 옛날에 부평이 어땠는지, 옛날에 부평이면 뭐하고 놀았는지 이렇게 소소한 얘기들을 한번 해볼 예정이에요. 지금 이렇게 다시 부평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딱 친구가 너무 일찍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번에 그 친구의 여자친구.
여자친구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제가 나올 거고 이 친구 나올 거고 카메라 걸. <laughs> 십 년 전의 부평이랑 지금의 부평이랑 뭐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예를 들면 감성, 부평의 거리 모습 지금 되게 세련되게 바뀌었잖아. 근데 이게 옛날에는 어땠고 뭐 이런 건 없었는데 뭐 새로 들어왔다, 거리가 어떻게 바뀌었다, 이런 식으로 톡하면서 다닐 거야.
응. 응.
알겠지? 그냥 우리가 맨날 고등학교 때 모의고사?
어.
끝나면 일찍 끝나가지고 노래방 갔잖아.
어.
거기 가보자.
더블유 모 노래방 거기 이 시국에?
<laughs> 거기 가보자 있는지. 그때 당시에는 학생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다른 데 동네 가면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노래방 비용이 그랬는데 이 부평 노래방이 한 팔천 원 정도 했었어요. 진짜 저렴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정말 많이 갔죠.
오. <laughs>
아,
어, 여기 이거 근처 아니었나?
할로윈인데 뭐 했어?
여자친구 동네 가서 술 진탕 마셨어.
아, 어제 술 드셨어요?
예.
<laughs> 지금 걷다 보니까 어느 정도 온 것 같은데, 근데 <laughs> 안 보여요.
야, 저, 저, 못 가, 노래 연습만 적혀있네.
우리가 갔던 추억의 노래방이 안 보이고. <laughs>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지금 룸 카페로 바뀌었어. 룸나인 카페.
그, 저 보면 노래 연습이라고 또 적혀 있어요. 보면 노래 연습이라고?
아.
이것만 남았어, 지금. 흔적만 있어, 우리 거. 우리의 추억은 흔적만 남은 걸로.
없, 없어지니까 소감이 어때?
나도 많이 낡았다. 어?
그때가 좋았지.
난 여기서 논 기억보다 돈 뺏긴 기억이 더 많아.
한번 동백킨 썰 풀어줘봐.
예전에 내가 길을 가고 있는데 말이야. 길 끝에서 무서운 형 세 명.
No! God, please, no! 그때 당시만 해도 여기 이제 사람 진짜 많았어요.
그때는 여기, 아, 여기 사람이 많기보다는 교복 입은 애들이 엄청 많았어.
지금도 많을걸요? 근데 No!
여기도 또 삥의 성지였다고.
거의 십 년이 넘은 가게다 보니까 없는 예감이 들어. 여기거든요?
십 년이 아니고 한참 더 되지 않았어. 저기야?
역시나 없습니다. 없어.
알았어. 요즘
우리의 추억이 또 없어졌어. 아,
우리 아이가 만나서
지금 얘랑 나랑 고등학교 때 추억의 공간 부평에서 찾아서 갔는데 이틀을 했거든요. 근데 <laughs> 둘 다 퇴짜 맞았어요. 다 없어지거나 사라져버렸어요, 가게들이. 그래서 너랑 나랑 추억을 곱씹어보기 위해서 카페를 가는 거야. 여기도 와봤어요?
네, 와봤어요.
여기가 포그.
둘 다 와봤어요.
근데 커피 어디가 더 맛있어?
이거는 카메라맨의 선택을 딱 하는, 카메라 걸의 선택.
여기.
카메라 걸.
아,
여긴 인스타에서도 핫하던데요?
나 팔 두껍게 나온다.
Cheers. 아, 이 주다면? 아, 이게 카페에서 오랜만에 <laughs> 만나서 얘기를 좀 해봤는데 벌써 이렇게 하늘이 어두워졌어. 부평은 뭐다?
그럼 밤이지.
밤부터 시작이다. 술집에서 인생 술집처럼 술 한 잔 딱 기울이면서 옛날 얘기도 하고 부평 얘기도 하고 부평 홍보도 하고 부평에 관련된 이야기만 할게요. 어때요? 야간에 이제 부평역 역사 한번 찍어주세요. 부평 역사가 많이 좋아졌어. 갑시다.
네.
배경사진 있어? 어?
여기가 지금 고서부 때 친한 친구들끼리 많이 왔던 레드락이라는 닭집입니다.
야, 이거 술집인데 고등학교 때라고 얘기하면 안 되지.
아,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라고 얘기하면 안
우리 카메라 걸림. 많이들 구하시죠. 이게 진짜 짱친 친구들이랑 와가지고 같이 술 따라 마시면서 옛날 얘기도 하고 잔도 기울이고 하는 게 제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목소리 참
엄청 크다. 골뱅이의 소면. 국물.
투척, 투척. 와우.
이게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치킨집인데 골뱅이 파는 게.
여기 호프집이라서.
아, 맞네.
얘도 친한 친구니까 고등학교 십 년지기 친구니까 먹여주는 거고. 이거 인서트 한번 찍어주세요. 야, 노란 튀김옷이랑 기름이 잘잘 흐르는 거 봐봐.
따라라라따.
잘랐을 때 육즙이 흐르는 게 나와야 돼.
Street food, street food fight 느낌으로 주세요.
단면, 단면 나와야 돼. 방송에서 딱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
이거 봐봐.
어,
어우, 나 미쳤다, 야. 음. 여기가 이천십 년도에 내 친구들 막 대학 갔을 때 그때 모여서 술 먹고 그랬어.
어. 근데 또 요새 그 레트로 요런 게 유행이잖아요. 아, 이 메뉴가 아, 옛날 약간 딱 감성.
메뉴가 레트로하지.
아니, 근데
어.
치킨이 맛있어.
그만이고 단 거 안 좋아하세요?
미니쉘?
제 동생이 고삼 아니고 재수생인데.
개더러워 진짜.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친구들이랑 같이 술을 먹었고요. 어, 부평에 오시면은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술 먹을 수 있는 어, 재미난 공간이 있으니까 많이 오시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카메라 걸. 보면 이거네.